최근 뉴스에서 연일 보도되고 있는 부산 에이즈 보균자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의료사고나 신체 접촉 등 에이즈의 감염 경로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제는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인 HIV가 우리 몸속에서 어떤 악랄한 짓을 하는 녀석인지, HIV의 감염 경로는 어떤 것이 있으며 그 확률은 얼마나 되는지 등등을 과학 쿠키를 통해 알아보실까요? 에이즈란 Acquired Immune Deficiency Syndrome의 약어로서 후천적인 면역체계가 결핍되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이 외부로부터 침입해온 바이러스 또는 세균을 방어하는 시스템인 면역체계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균, 바이러스 등 우리 몸속에서 질병을 일으키는 녀석들을 우리는 병원균이라고 합니다. 이 병원균이 외부로부터 침입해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백혈구의 종류 중 하나인 대식세포가 병원균을 먹어치우러 오는데요. 이렇게 먹혀버린 병원균은 자신의 형태나 정보를 대식세포에게 낱낱이 분석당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또 다른 백혈구 중 하나인 helper T셀에게 정보를 전달해줍니다. 정보를 안전하게 전달받은 helper T셀은 곧장 또 다른 백혈구 중 하나인 B셀에게 정보를 다시 전달해주는데요. 이렇게 정보를 전달받은 B셀의 대부분이 형질세포라는 이름의 세포로 분화되고 몇몇은 기억세포라는 이름의 세포로 분화되게 됩니다. 이 형질세포가 병원균의 활동을 틀어막고 제 기능을 못하게 할 일종의 수갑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을 우리는 항체라고 부릅니다. 이 항체들이 혈액 등을 타고 침투한 병원균의 표면에 붙어 병원균이 더 이상 증식하거나 우리 몸에 해로운 작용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줌으로써 다른 백혈구들이 병원균을 처리하는 걸 도와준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과정이 우리 몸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면역체계에 대한 설명이었는데요. 만일 이 과정 속에서 하나의 과정이 박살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면 helper T셀만을 표적으로 노리는 바이러스가 있어서 정보를 전달할 수 없게 만든다면 우리 몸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면역체계가 박살이 나게 되는 것이겠죠. 이 바이러스를 우리는 사람의 면역을 결핍시키는 바이러스, Human Immunodeficiency Virus의 약어인 HIV라고 부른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예요. HIV는 helper T셀의 표면으로 침투하여 양분을 얻고 증식하면서 helper T셀의 세포막을 뚫고 나와 또 다른 helper T셀을 찾아 똑같은 방식으로 연쇄 파괴해버리는 악랄한 바이러스입니다. 인간의 몸에 침투한 HIV가 면역력을 결핍시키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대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왕성하게 연쇄 파괴를 마친 녀석은 단백질 덩어리의 형태로 계속 체내에 머물면서 또 다른 helper T셀이 생성될 때만을 기다리며 끊임없이 면역체계를 파괴시키는데요. 면역력을 잃은 에이즈 환자는 병원균으로부터 몸을 지킬 수가 없게 되어 패혈증 등으로 사망에 이르게 되죠. 그렇다면 이 무시무시한 HIV는 어떻게 우리 몸속으로 침투를 할 수 있을까요? 의학계의 통계에 따르면 한 번의 시행을 통해 HIV가 체내로 유입될 확률은 보균자의 혈액을 직접 수혈받을 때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감염된 산모가 출산을 하게 되었을 때 아기가 보균했을 확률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의료행위 중 사고가 영 점 삼 퍼센트, 성관계가 영 점 일에서 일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는 한 번의 시행을 통한 확률이고 실제로 앞선 세 가지의 경우는 지극히 드문 경우로서 약 구십팔 퍼센트 이상의 HIV의 전염 경로는 성관계를 통한 전염이라고 합니다. 성관계가 이루어지는 동안 내 분비물의 교환을 막을 수 있는 콘돔 등을 이용하면 예방이 가능하겠죠.
많은 분들께서 에이즈의 전염 경로를 오인하고 있어서 에이즈 환자들이 불가피하게 사회로부터 고립되는 경우를 자주 접하곤 하는데요. 침, 땀 등의 타액 또는 감염인과의 피부 접촉, 포옹, 모기 등으로는 전염이 되지 않는다고 하니 특별한 의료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한 에이즈에 감염될 일은 상당히 드문 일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예방법만 잘 지킨다면 걱정할 일은 없겠군요. 그런데 이런 무시무시한 에이즈에 감염이 되었더라도 과거에 예방접종을 실시했던 병원균에 대해서는 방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유를 아시는 분은 아래 댓글에 그 이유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평소 궁금했던 것들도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